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이 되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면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어라. 내가 떠온 나일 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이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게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오늘 말씀은 어제 3장에 이어서 이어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4장의 내용의 대부분을 보시면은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뒷부분에 모세가 이제 미디안에서 떠나서 애굽으로 돌아가는 중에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의 할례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고 하셨을 때에 그의 아내 십보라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는 할례를 행하는 일을 통해서 그가 목숨을 구하는 건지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모세와 아론이 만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이적을 행함으로써 모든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더라 하는 내용으로 오늘 4장 내용이 마칩니다. 저는 오늘 4장 내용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오늘 말씀에 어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오늘 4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드는 말씀이 생각나는 말씀이 마태복음 12장에 있는 말씀이 생각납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시면은 유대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적을 요구합니다. 표적 보여주시기를 요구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을 있은 것 같이 인자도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표적을 요구하는 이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표적을 보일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보이셨지만은 이들은 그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시기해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내가 표적을 보이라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사탄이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라고 요구하는 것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행하시는 그 내용을 요나의 표적을 비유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모세에게 역시 마찬가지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몇 가지 이적을 보이십니다. 지팡이로 뱀이 되게 하고 손이 나병이 들었다가 성하게 하시는 이런 표적을 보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표적을 보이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모세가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적을 나를 보내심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표적을 보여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보일 표적을 이야기하시면서 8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면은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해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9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이 두 표적을 믿지 아니하면 하시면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어라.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믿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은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믿지 못하는 모세에게 믿음을 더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이라고 보여집니다. 나중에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앞에 하나님이 주신 이 표적을 행합니다. 행했을 때 그들이 믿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 번, 세 번 계속 모세에게 표적을 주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직도 믿지 못하는 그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을, 너를 보냈다는 그 사실을 믿게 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세에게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두 번, 세 번이나 그 모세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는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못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0절부터 보시면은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있는 이 모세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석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겸손함을 나타냈다 라고도 해석하고 있지만은 이게 벌써 두 번째의 내용입니다. 앞장에서 한 번 있었지요. 그리고 믿지 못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표적까지 보이시면서 그에게 믿음을 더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에도 그는 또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자기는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는 말씀으로 깨우쳐 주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으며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했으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은 이제는 순종할 만한데 모세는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결국 하나님의 노를 발하게 만드는 내용이죠. 이 부분까지 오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주석에서는 모세의 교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의 겸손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이 교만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불신앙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 불신앙이 왜 모세에게 생겼겠습니까? 그가 40년 전에 행했던 그의 자신의 모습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0년 전에 그는 어땠습니까? 자기 자신이 스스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을 다스리는 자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들을 구원해 낼 것이라고 그 마음속에 작정을 했겠지요. 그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그의 능력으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킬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생각이 히브리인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그는 미디안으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다 늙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니까 할 때에는 아마 그 자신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허락하시고 그에게 여러 가지 표적으로 그의 믿음을 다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고 라는 말씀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누가 사람을 지었느냐 라고 말씀까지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겸손을 넘어서 교만입니다. 하나님 앞에 행한 교만입니다. 그의 불신앙이 가져온 교만이지요. 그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신앙한 자, 교만한 자, 이 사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아직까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표적을 보고 그 이적을 행했지만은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모세가 이제 장인의 집 미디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그가 하나님을 만나서 그의 아내 십보라가 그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되는 이 부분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왜 이 사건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줘서 이제 모세가 가서 형 아론을 만나서 이스라엘 장로를 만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에게 표적을 행했을 때 그들이 믿었습니다. 이 이야기 가운데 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만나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건을 기록해 두었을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모세가 이 과정을 거치면서 자기의 옛 모습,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죄악된 모습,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실패한 그 생각, 그 모습을 완전히 바꾸어서 이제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그의 아들 할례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사건 아니겠습니까? 이 할례를 행한 것은요, 모세가 그 미디안에서 살면서 자기 아들들을 낳았지만은 모세가 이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 십보라가 모세를 대신해서 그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직접 할례를 행하지 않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모세의 그 옛 모습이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는 그 죄악된 모습이 그에게 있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십보라를 통해서 그의 아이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셔서 그를 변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모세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보여주시고 믿지 못하는 그에게 하나님의 표적과 말씀으로 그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는 그가 직접 그 몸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시는 이 할례 사건을 통해서 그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사명자로 바꾸어 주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요, 우리의 이러한 모습이 변화되어지는 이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그 시대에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그들에게 표적을 보이셨지만 그들이 왜 예수님께 그 표적을 요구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은요, 표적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성령의 은사를 이야기할 때에 성령의 은사로 나타나는 표적과 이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은 쓰러지고 기도하면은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하는 그것만 하나님의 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표적과 이적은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표적과 이적이 아니겠습니까? 불신앙하던 이 모세를 순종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진정한 표적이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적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생각을 변화시키고 내 마음을 변화시켜서 내가 이전에는 내 뜻대로 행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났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활 가운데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426장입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옵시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맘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불신앙과 우리의 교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세에게 많은 이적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직접 할례를 통해서 그가 깨우치고 변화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성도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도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